영업 현장에서 고객이 바로 하겠습니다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현장은 그렇지 않는 경우가 더 많죠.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다른 데는 더 싼데요? 좀 더 생각해 볼게요. 이런 의구심과 반론은 사실 당연한 반응일지 몰라요. 왜냐하면 고객은 후회하고 싶지 않거든요. 내가 제대로 샀다, 정말 잘 선택했다라는 확신을 갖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번 고객 평생 고객이 되는 그날까지 고객을 이해하고 서비스를 연구하는 박강사입니다. 박강사TV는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배움과 성장을 실천합니다. 좀 더 생각해 볼게요. 다른 데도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고객이 이렇게 말했을 때 아, 되게 깐깐하네. 어차피 안 살 거면서 되게 쟤네. 부정적으로 생각하거나 아, 계약이 깨지는 건 아닐까? 내가 뭘 잘못했나? 위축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세일즈뿐만 아니라 저도 누군가에게 뭔가 제안을 했는데 상대가 망설이면 선뜻 다가가기가 어려운데 고객 관계면 얼마나 더 부담스럽겠어요. 그런데요, 고객의 이런 반응은 거절이 아닐 때가 많더라고요. 고객은 내가 제대로 산 게 맞을까? 후회하지 않을까? 라는 불안을 해소하고 싶어 합니다. 확신이 필요하다라는 신호인 것인데요. 정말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업인 분들이라면 어떻게 설득할까가 아니라 어떻게 안심시킬까라는 질문에서 세일즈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세일즈 화법은 수십 년 동안 검증된 아주 고전적인 반론 처리 기법, Objection Handling이라고 불려지는 고객 저항 처리 3F 화법입니다. 이 방식은 1960년, 70년대부터 미국 세일즈 전문가인 브라이언 트레이시와 지그 지글러가 체계화하면서 널리 전파되었습니다. 부족한 발음이지만 영어로 오리지널 문장을 들려드리자면 I understand how you feel. 나는 당신이 그렇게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Others have felt the same way. 다른 분들도 당신과 같은 것을 느꼈어요. But they found that. 그런데 실제 사용해보니 이런 점을 확인하였죠. 문장의 구조가 보이시나요? Feel, 공감, felt, 사회적 증거, found, 재해석이라는 구조로 고객의 저항을 설득으로 전환하는 세일즈 화법이에요. 3F 화법 조금 더 상세히 설명해 드리자면 feel, 공감하기, 고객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주기, felt, 사회적 증거 제시, 다른 고객도 같은 생각을 했음을 알려주기, found, 긍정적 결과 제시, 결국 긍정적 경험을 얻었다라는 사실 보여주기, 고객의 감정을 존중하고 고객이 스스로 확신할 수 있게 돕는 이 3F 화법은 단순해 보이지만 소비자 심리를 정확하게 짚고 있기 때문에 고객 이견 처리 저항 반응에 매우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렇다면 3F는 어떤 고객 저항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소비자 행동 연구에 따르면 현장에서 가장 자주 나타나는 저항은 크게 5가지로 정리됩니다. 첫째, 가격. 너무 비싸요. 둘째, 효과 품질 의심, 효과가 있을까요? 셋째, 비교, 다른 데가 더 싼 것 같은데요. 넷째, 시간 보류, 좀 더 생각해 볼게요. 다섯 번째, 신뢰 문제, 이 회사 믿을 수 있나요? 이 다섯 가지는 세일즈 교육에서 대표적인 저항 패턴으로 다뤄지고 있고요. 실제 현장에서 발생하는 저항의 대부분이 이 안에 포함이 됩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가격 저항, 너무 비싸요 라는 고객의 저항 반응에 필, 공감, 네, 충분히 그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매달 납부하는 부분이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수 있죠. 펠트, 사회적 증거, 다른 분들도 처음에는 같은 고민을 하셨고요. 많이 망설이셨어요. Found, 긍정적 결과. 그런데 실제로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이 생겼을 때 치료비와 손실비용을 보험금으로 보장받아 보시고는 그동안 낸 보험료보다 훨씬 큰 가치를 얻는 경험을 하셨죠. 그 이후에는 납입금을 지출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지켜주는 투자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면 고객은 아, 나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구나 하는 안도감을 얻고요. 보험료 이꼴 비용이 아니라 보험료 이꼴 미래 위험 대비 투자라는 새로운 해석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두 번째, 효과 의심. 고객이 아, 이게 진짜 효과가 있나요? 라는 저항 반응을 보인다면 네, 그런 의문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고객님들께서 똑같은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2주 꾸준히 사용해 보시고는 효과를 직접 체감하시고 나서는 지금 세 번째 재구매 하시는 분들도 어제 다녀가셨어요. 한번 사용하신 분들은 가족, 지인분들께 추천해 줄 만큼 좋은 후기를 남겨주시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면 고객은 나만 불안한 게 아니구나라는 안도감을 얻고 다른 사람들도 결국 만족하고 추천까지 했다라는 사회적 증거를 통해서 신뢰와 확신을 갖게 됩니다. 세 번째, 비교 저항인데요. 고객이 아, 다른 데가 더 싼 것 같은데요? 라고 했을 때 아, 그렇게 비교해 보시는 건 당연합니다. 저렴하지 않다 보니 다른 분들도 여러 브랜드를 고민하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최종적으로 저희를 선택하신 이유는 신뢰성이었는데요. 저희는 모든 AS 인력을 외주로 맡기지 않고 전문 자격을 갖추고 정기적으로 교육 훈련을 받은 내부 인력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대응도 빠릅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은 사용하면 할수록 장기적인 만족감이 더 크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서 단기 가격을 장기 가치로 시각을 바꿔주면서 긍정적 결과를 예상할 수 있도록 돕는 말을 했죠. 네 번째, 시간 보류 예시 들어볼게요. 좀 더 생각해 볼게요. 이럴 때 네, 신중하게 결정하고 싶으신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다른 고객분들도 처음에는 시간을 두고 싶어 하셨어요. 그런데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적시에 결정하시는 분들이 결국 더 큰 만족을 얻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에 같은 혜택이 있었는데 미루셨던 분들이 혜택이 종료된 후에 같은 조건으로 구매를 못 하시다 보니까 아쉬워하시더라고요. 반대로 바로 결정하신 분들은 가격 혜택과 무엇보다 빠른 서비스 개시 덕분에 지금 훨씬 만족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말하면 고객은 내 신중함을 존중받았다라고 안정감을 느끼고요. 동시에 미루면 손해를 볼 수 있다라는 손실회피 심리가 작동하면서 결정을 앞당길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 신뢰 저항입니다. 고객이 묻습니다. 아, 이 브랜드는 생소한데 제가 어떻게 믿죠?
아, 네. 새로운 거래처를 바로 신뢰하기는 쉽지 않으시죠? 저라도 같은 상황이면 당연히 그렇게 느끼실 겁니다. 실제로 많은 고객분들도 회사 연혁이나 파트너사를 찾아보시고 고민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모든 계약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요. 명확한 보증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제 발생했을 때 무상보증 기간과 교체 기준을 문서로 보장해드리는 철저한 원칙과 실행 덕분에요. 최초 설립 당시에 거래하신 고객들이요, 장기 거래 고객으로 그대로 남아 계십니다. 이렇게 말하면 고객은 내 불안이 존중받았다라는 안도감을 얻게 되고요. 위험 해소 장치가 구체적으로 보장된다라는 사실에 신뢰를 느끼게 되겠죠. 이렇게 3F 화법은 고객을 현혹시키는 그럴싸한 말하기가 아닙니다. Feel, 고객의 감정을 인정해서 방어 심리를 완화하고, Felt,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사회적 증거로 안심을 시켜주면서, Found, 새로운 관점으로 제시하면서 인식을 전환시켜주는 구매 확신을 돕는 구조화된 설득법이죠. 이때 우리는 고객이 불안을 내려놓고 스스로 확신할 수 있도록 돕는 조력자여야 해요. 고객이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 마인드로요. 고객의 no를 억지로 yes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yes를 말할 수 있는 신뢰와 확신을 주는 전문가이길 희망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하는 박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